자, 확통 문제 계속 해설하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에 보시면은 일단 가번 조건은 여러분들이 하나씩 쭉 써보시는 게 좋아요. 확통 문제에서만큼은. 자, 에프 일이 루트 일보다 크다는 얘기고, 에프 이가 루트 이보다 크거나 같고, 에프 삼이 루트 삼보다 크거나 같을 거고, 에프 사가 루트 사보다 크거나 같고, 에프 오가 루트 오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어, 전부 자연수에 대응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무리수에 대응되지 않을 테니까 에프 일은 일보다 크거나 같아서 솔직히 이제 아무 곳에나 대응을 시켜도 상관이 없고, 얘는 이제 일 점 사보다 커야 되니까 이 이상으로 대응시키면 되고, 얘도 일 점 칠 이상이니까 이 이상이고, 얘도 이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에프 오는 루트 오가 이, 이를 넘어갔기 때문에 걔보다 크려면 삼 이상의 값에 대응되어야 된다라는 조건으로 받아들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번 조건을 보시면 치역의 원소가 세 개 이상인데, 치역의 원소가 세 개 이상이면 치역을 정하고 풀면 좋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자, 일하고 이하고 삼하고 사하고 오가 있는데, 치역이 세 개니까 일단 일, 이, 삼이 되는 경우, 이게 첫 번째고요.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 여기 이제 일하고 이하고 삼하고 사하고 오를 치역 이제 일, 이, 사에만 대응시키는 방법. 그 다음에 일하고 이하고 삼하고 사하고 오를 자, 일하고 삼하고 사에 대응시키는 방법. 그 다음에 일하고 이하고 삼하고 사하고 오를 그 다음에 이제 이하고 삼하고 사에 대응시키는 방법. 알겠지? 총 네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일단 갈랐으면은 일단 하나씩 대응시키면 되는데, 일단은 에프 오가 삼보다 커야 되니까 이 두 가지 케이스에서는 에프 오의 위치가 고정입니다. 삼보다 큰 값으로 대응시킬 수 있는 값이 쟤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대응을 시킬 거고, 치역의 개수를 정하고 푸는 문제들이 적어도 하나씩은 대응을 시켜줘야 되는 거잖아. 자, 근데 자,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를 자, 이보다 큰 값에 대응시킬 거기 때문에 무조건 에프 일이 여기서는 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좀 가져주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나머지 애들 이보다 다 클 거기 때문에 에프 일이 여기까지는 일로 고정입니다. 됐죠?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애들 배치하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를 이보다 큰 값에 배치하면 되니까 이 둘 중에 하나로 배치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씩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로 배치하면 되는데, 혹시 재수 없어서 삼으로 싹 몰려버리면 이가 안 나오면 치역의 원소가 두 개밖에 안 되니까 여기 적어도 하나 대응되려면 자, 전부 다 삼으로 가는 케이스 하나는 제외해주자, 이런 방식으로 푸시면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의 삼 승 마이너스 일 가지다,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저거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 케이스에서는, 그 다음 케이스는 잘 보세요.
자, 에프 일은 일로 가고, 자, 이는 삼 이상으로 가고, 얘도 삼 이상으로 가고, 얘도 삼 이상으로 가고, 오도 삼 이상으로 가야 되니까 똑같은 규칙으로 푸시면 되니까 이의 사 승으로 대응시켜주면 되는데, 자, 문제는 뭐냐면 삼, 사 중에서만 내가 대응을 시킬 건데 적어도 하나씩은 전부 다 나와야 돼. 그래서 이 네 놈이 전부 사로 싹 몰리는 거, 전부 삼으로 싹 몰리는 거, 이렇게 두 가지를 제외하는 방법으로 푸시면 되겠죠. 됐죠? 저만큼의 케이스가 나올 거고, 자, 맨 마지막에 이제 여기가 관건인데, 여기가 관건인데, 자, 일은 아무 때나 가도 되고, 이도 아무 때나 가도 돼. 어, 삼으로, 삼도 아무 때나 가도 되고, 사도 아무 때나 가도 돼. 근데 오만 삼 이상으로 가야 되니까 맨 마지막 케이스는 오가 삼으로 간 경우랑, 오가 삼으로 간 경우랑, 두 번째 일, 이, 삼, 사, 오 이것도, 자, 여기서 이제 이하고 삼하고 사가 있는데 오가 사로 간 경우 두 가지 케이스로 얘네 둘만 또 갈라서 풀면 좋겠고요. 자, 그럼 나머지 애들 일, 이, 삼, 사를 이, 삼, 사 중에서 내가 랜덤하게 배치하면 되니까 이거 삼의 사 승으로 배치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적어도 하나씩은 나와야 되잖아. 자, 그러니까 첫 번째로, 자, 이로 아예 안 가, 이로 아예 안 가는 거, 삼, 사로만 간 거 이의 사 승을 제껴주시고, 사로 아예 안 간 거, 이, 삼으로만 간 거 이의 사 승을 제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에 중복이 있으니까 이, 사로 아예 안 간 거 일의 사 승을 더해 주시면은 요게 이제 팔십일에서 십육, 십육 빼고 다시 일을 더하면 아마 이게 오십까지가 나올 거고, 얘도 똑같은 방식으로 오십까지가 나오면서 오십, 오십, 그 다음에 이게 열네 가지, 열네 가지, 요게 일곱 가지, 요게 일곱 가지. 그래서 이거 전부 다 합하면 정답이 백이십팔 가지가 나옵니다. 됐죠? 자, 이게 이십팔 번 풀이고요. 자, 이거 지우고 이제 이십구 번을 계속 이어서 좀 풀게요. 자, 자, 이거 좀 지울게요. 자, 이십구 번에 확률 밀도 함수 내용이 있어요. 확률 밀도 함수가 있고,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쫙 떨어지네요. 얘가 이제 오고 육이고 여기가 이제 삼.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사분의 일 정도 됩니다. 됐죠? 자, 그리고 이제 영에서 육 사이에서 에프엑스 더하기 이제 지엑스가 항상 몇으로 K로 일정하다고 하는데, 일정하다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구간 영에서 이제 둘 다 영하고 육 사이에서, 영하고 육 사이에서 함수값을 취하는 아이들이니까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전부 다 구하면 얘도 확률 밀도 함수고 얘도 확률 밀도 함수니까 이거 각각 영에서 육까지 적분을 쭉 하시면 넓이를 구한, 적분 기호를 쓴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제 넓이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영에서 육까지 이제 지엑스 자, 이거 넓이를 하면 이제 integral 영에서 육까지 k dx 이렇게 될 건데, 자, 이거 확률 밀도 함수의 총 둘러싸인 넓이는 일이고, 얘도 확률 밀도 함수니까 총 둘러싸인 넓이는 일이고, 얘는 여섯 칸 적분하면 육 케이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아, k가 이제 몇이 되는구나, 이거 육분의 이가 되면서 삼분의 일 되는구나, 이거를 첫 번째로 찾을 수 있습니다. 저게 이제 말뜻은 어떤 뜻이냐면, 얘네 둘이 합하면 계속 몇으로 삼분의 일로 유지가 된다는 얘기고, 여기가 삼분의 일로 유지된다는 얘기고, 지엑스 자체가 아마 지엑스의 그림이 어떻게 생겼냐면, 자, 요런 모양으로 생겼을 거야. 이거 어떻게 생겼을 거냐면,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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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생겼겠죠. 이게 무, 이게 무슨 그림인지 아시겠습니까? 이거 여기 요쪽, 요쪽 부분을 이렇게 딱 뒤집어 놓은 모양으로 생긴 게 이제 y는 지엑스다. 그래서 그 넓이를 합치면, 넓이를 합치면 이렇게 딱 붙어서 넓이가 이가 된다. 뭐 그런 얘기예요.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거는 P, 우리가 구하는 건 육 케이에서, 육 케이에서 y가 어디까지? 그 다음에 십오 케이 사이일 확률인데, 십오 케이 사이일 확률인데, 자, 육 케이는 P, 육 케이는 여기다 삼분의 일 대입하면 이고, 그 다음에 y에다가 십오 케이는 여기다 삼분의 일 대입하면 오가 되니까 y가 이에서 오 사이일 확률이면은 여기 이에서 여기서부터 이에서부터 몇 사이에 오 사이의 확률이니까, 자, 이마만큼의 면적을 구하는 문제야. 알겠죠? 이마만큼의 면적을 구하는 문제고, 여기서 봤을 때는 자, 이에서부터 오까지의 면적이니까 요마만큼의 면적을 구하는 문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됐죠? 자, 그러면 저걸 그냥 온전히 다 식을 세워서 구해도 되지만, 우리가 좀 다르게 생각하면은 요만큼 사각형의 넓이에서, 요 빨간색 사각형의 넓이에서 그냥 에프엑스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만 빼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시면 되고, 자, 여기 가로의 길이 삼, 여기 세로의 길이 삼분의 일이니까 곱하면 빨간색 넓이가 일이거든요. 자, 일에서 내가 요만큼 일 번 넓이를 빼주고 여기 이 번 넓이를 빼주면 될 거야. 알겠지? 그래서 빼기 일 번 넓이 빼기 이 번 넓이를 빼줄 건데, 자, 일 번에 해당하는 넓이, 아, 일단 이 번의 넓이가 쉬우니까 이건 밑변 이 곱하기 사분의 일 하면은, 자, 얘는 이 곱하기 사분의 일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laughs> 여기 일 번 넓이는 사다리꼴이니까 여기가 이제 여기가 사분의 일이죠. 그래서 여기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에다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요거 딱 삼 등분 될 거니까 사분의 일에 삼분의 이만큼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분의 일에 삼분의 이만큼을 차지하고 있고, 곱하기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니까 일이다라고 쓰시면 되겠지. 그쵸? 자, 그럼 이거 계산하시면은 이거 육분의 일, 최종적으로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이분의 삼, 사, 삼, 십이, 삼, 이 하면 오가 되겠고 이십사분의 오가 돼요. 이십사분의 오 이 정도로 우리가 봐줄 거고, 어 그러면 이거 최종적으로 그럼 이십사분의 이십사에서 오도 빼고 십이도 빼면 되니까 최종적으로 이십사분의 칠이 되지 않나 라고 보시면 둘이 답이 나올 거고요. 분모 분자 합하면 정답은 삼십일이라고 쓰면 되겠네요.